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부터는 루이스 헤이의 하루 한 장 마음 챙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인생의 모든 순간이 새로운 시작점입니다. 내가 존재하는 무한한 삶 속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하고 온전하게 갖춰져 있다. 하지만 인생은 계속 변하는 법이다. 시작도 끝도 없고 본질과 경험의 끝없는 순환과 재생만이 존재한다. 인생은 결코 한 곳에 고정되어 조용히 시들어가는 게 아니라 매 순간 늘 새롭고 신선하다. 나를 창조한 힘은 여전히 내 안에 깃들어 있다. 그리고 그 힘은 나만의 환경을 만들 힘을 안겨준다. 원하는 대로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있다는 걸 알게 되어 기쁘다. 인생의 모든 순간이 새로운 시작점이기에 우리는 옛것에서 벗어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. 이 순간도 바로 지금 여기 있는 나를 위한 새로운 시작점이다. 내가 사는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순조롭다.